먼저 해요.
먼저 해요.
가요, 가요,
가요, 가요, 가요.
어, 확인입니다.
출발해요, 빨리 출발해요.
출발해요.
근데 걔가
근데 걔가
어?
걔가 근데 내가 보기엔 난이도가 높아 보여.
높아 보여.
제가 느끼기엔.
제가 느끼기에는.
그러니까 형은 형은 그거 했었어.
아니, 그러니까 너는
아, 애- 애초에 그거 했었어, 형 형은?
어, 아니 그러니까 나 워익 근데 워익 해도 됐으려나?
어, 아니, 나 근데 워익 됐으려나?
워익은 그거 안 되잖아.
아니 근데 걔가
뭔지 뭔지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어, 해봐, 해봐. 정확히 이해했죠.
이해했죠. 네.
나 근데 애초에 트린 준비했어. 내- 내가 옛날에 티원 때 이거 무슨 이런 행사가 있었거든요.
음.
옛날 제가 티원 십칠 년도에. 근데 그때 제가 트린으로 찾았어요. 이게 트린 W 찍으면은 이게 트린이 그 티모가 보이거든요. 그 그러니까 W가 켜져요. 티모 은신에 돼 있으면.
아 그치 알지.
그치, 알지.
근데 티모가 어디인지 모르잖아.
근데
뭐라고? 뭐 안 들렸어요. 갑자기 보이스 씹혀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티모가, 어, 너의 W 반경에 있는 건 티모가 정확히
아니, 그러니까 티모가 너의 반경에 있는 건 아는데 정확히 어디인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찾기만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나 일단 찾기만
아니, 그냥 찾기만 우리 그냥 찾고 말해요.
우리 말해요.
그냥 찾고 말하자. 렌즈는 렌즈는 하지 말자. 렌즈는 너무 그거다.
그냥 렌즈 하지 말자.
렌즈 하지 말자.
근데
어, 맞아, 맞아.
저는 렌즈도 하려고 하긴 했는데.
렌즈 하지 말자.
아이씨.
아니 나오지
이거 우리 기, 기지에서 나가지 말고 한 일, 일 분에 시작하면 되나?
어.
일 분 삼십 초?
그쵸 얘 어디에 저 사람이 이미 정해놓은
그쵸, 얘 근데 사실 어디에 저 사람이 이미 정해놓은 거니까.
그러니까 일 분 삼십 초.
일 분에 나가자.
일 분에 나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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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이 새끼야.
이거 찍기 아니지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이렙 되고 하고 하는 게 나았나? 이렙을 찍고 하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와, 이 양반 봐라, 이 양반 봐라, 이 양반 봐라. 아, 이거 어디 숨었는데 이 양반. 일단 유차도
켜. 거 봐라.
아니 어딨어 이 양반.
아니
이름 찍긴 해야 되는구나. 이름 찍자 그냥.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아 이름 씨발 이거
아 이름 찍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씨발 이거 이름 안 되지 않나?
아 됐다.
살짝 살짝 말렸다 이거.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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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못 찾겠다 뭐.
아니 이 양반 어딨어? 왜 이렇게 잘 숨었어? 잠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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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힌트 주지 마요.
아니야,
힌트 주지 마. 힌트 주기만 해. 귓속말 이거.
주지 마. 음.
승무 형 이거 방송에 채팅 치면 안 된다. 종인 형 방에.
주지 마.
아 라인에
아, 라인에 있나?
내가 저 사람의 심리를 해볼게. 그거 키면 뭐, 뭐가 되는데 자꾸 그거 키는 거야?
아니 이천.
아니 이천
듀오긴 해요. 듀오긴 하죠 지금 이게? <laughs> 저희 지금 코난 하고 있는 거니까. 아니 떨린다 뭐였으면 어디 우리가 진짜 왔다는 건데?
아, 같은데. 아니 씨발 왜 이렇게 잘 숨었어?
어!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나 모션이
예예예 예, 어디 어디 여기에요?
여기에요? 방금이 제일 떨렸다 뭐?
떨렸다 뭐?
우리 라인에 있는 건 아니잖아. 라인에는
야 찾았다! 일로 와, 이 새끼야. 찾았다, 씨발. 승무 어서 와! 찾았다, 찾았다, 와! 와, 찾았다, 찾았다. 와, 그래, 여기 있을 것 같더라. 와, 이거야. 찾았다, 뭐. 맛있게 먹다, 뭐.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씨.
아 이거 채팅 읽었지?
아니 무슨 소리 재밌긴 하네 이거.
그러니까 채팅 채팅 읽었잖아.
빨리 가져와.
채팅 읽었잖아.
아니 삼만 일단 가져오시고.
삼만 일단
안 보이네 이거.
어, 안 보이네? 이거 패치된 아,
안 보이네. 그럼 너 이거 찾았으면 내가 찾으러 가는 거야 이렇게 이 새끼야.
아, 네, 그러니까 일을 해야 이게 잔상이 보이네.
하고 보이지 보이지 보이지.
아니 그러네. 아 근데 강타 든 게 비매너지.
예? 강타 든 게 비매너라니요.
강타 강타 들어서 만화 차잖아요. 정글템 사서.
아니 그건 그런 얘기는 없었잖아요.
아 이건 아니죠.
아니, 그런 얘기 없 이러려고
아니 그러면 무한이죠.
아니 그럼 유치원 쓰지.